여러분, 김멸치의 홈트 오 일차 바디 체크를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저기 자꾸 내려가요. 그래도 보이나? 안 보이죠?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떨어지네. 됐죠? 자, 근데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불을 좀 더 켜서 하려고요. 오늘부터는 딱 요 조명으로 체크를 하겠습니다. 힘 빡 줘서 할게요. 뒤. 보디빌더들 이렇게 <laughs> 이렇게. 등은 어떻게 힘든지 잘 몰라요. 이렇게. 또 내려갔죠. 아무튼 자, 옆모습도 할게요. 나중에 백 일 채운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슈슈슈슉 백 일 채우면 짠 커져 있는 거죠. 그거 하면 재밌겠다. 잘 보이시죠? 아무튼 마지막. 자, 김멸치의 오 일차 바디체크 끝. 이렇게. <laughs> 감사합니다.